아까 여기서 이렇게 날려야 돼요. 이렇게 날려서 봐봐. 되지 않잖아. 안 되잖아요. 라고 생각하시는 분을 위해 다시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여기서 끝에 붙으세요. 약간 대각선으로, 아, 이러면 안 돼요. 다시 이렇게 붙어서, 아이고 진설님 어서오세요. 방종했을 줄 알았다고? 게임이 안 끝나는데 어떻게 방종을 해. 켠왕 이제 다시는 안 해야지. 여기에요. 자, 이렇게 해서 점프! 아, 벽에 걸렸어요. 이것도 벽에 걸릴 것 같지 왜? 벽에 걸렸죠? 다시. 어잉? 약간 뒤에 잡아야 되나? 여기? 아! 나 이거 감 또 잃었다. 아, 잠깐 쉬는 게 아니었는데. 아, 왜 잠깐 쉬자 그랬어요? 아, 됐는데! 나의 생기발랄한 목소리가 사라져서 지금 억지로 쥐어 짜내고 있습니다. 아까 분명히, 아, 여긴 이렇게 하는 거죠? 아, 이렇게 거의 다 깬 것 같네요. 이렇게 했다가 다시 기운을 차려서 거의 끝난 걸 알기 때문에 의지가 차오르고 있습니다. 조금 열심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요. 이거예요. 바로 요거야. 그 다음 여기 부분이 많이 어려워하시는 것 같은데, 자, 이 부분 알려드릴게요. 이렇게 살짝씩 이동하세요. 무조건 왼쪽을 찍고 이동하시는 게, 오른쪽으로 이동할 때는 왼쪽으로 찍고 이동하는 게 더 섬세하게 이동이 가능합니다. 섬세하게, 섬세하게, 조금만 더 가면 돼요. 섬세하게. 딱 됐죠? 자, 여기서도 이제 슈퍼점프라는 걸 해야 되는데, 아, 라미남편님 오셨네요. 근성 리스펙. 열심히 했어 진짜. 나 진짜 농땡이 하나 안 피우고, 와, 열심히 했어. 가자! 여기서는 슈퍼점프를 이용해서 저기 옥상에다 꽂아야 되는데, 옥상에 꽂고 나서도 천천히 올리셔야 돼요. 당황해서 막 휘두르면 망치를 못 올라가요. 잘 봐요. 아, 이건 원래 안 되는 거였어요? 다시. 전 리얼 못할 때 하는데 하면 됩니다. 약속하고 만약에 약속한 거에 대해서 책임감이 있다면 지키는 게 맞지. 아니요, 설산맵은 이제 바닥으로는 안 떨어져요, 더 이상. 대신에 맵 자체가 매우 그지같게 만든 것 같아요. 아, 이거 너무 너무 끝인데? 되려나? 일단 해볼게요. 그래, 너무 끝에였어. 너무 끝에다가 하면 안 돼. 이게 걸리는 것도 약간 운이야. 운인가? 이것도 너무 끝이에요. 약간 앞으로 당겨. 약간. 아니죠. 약간 내려. 아, 여기서 맞아요. 아까 올라갔었어요. 저 위에까지 올라갔어요. 눈덩이 타는 것까지 올라갔는데 거기서 뭐 이상하게 떨어졌어요. 아마 내가 집중력이 떨어져가지고 못 봤나봐. 살짝 밀어요. 살짝. 됐다, 됐다. 딱 좋아, 딱 좋아. 지금 딱 좋아요. 이 위치야! 바로 요 위치예요. 이 위치에서 아니죠? 이 위치 아니죠? 누가 그랬어, 저 위치라고. 아, 또 속았잖아. 아, 왜 절 속이시고 그래요? 아, 맞는데 점프 실패야? 맞대잖아요. 여기 너무 끝에 아닌가? 일단 한번 다 가봐. 너무 끝에였어. 갑니다. 아, 너무 끝에 아닌가 이것도? 아, 되는 게 없구만, 되는 게. 아까 어떻게 세 번 만에 성공했지 이걸? 예전에 너는 대단했구나, 소림동자야. 널 인정할게. 널 인정해, 소림동자야. 널 예전에 널 인정해. 지금 약간 정체기에 들었구만 또. 아, 만두. 네. 점프하고 크게 돌려야 된다고요? 아, 방금 그럼 점프가 맞았던 게 몇 개 있었나봐요. 보실 때. 바로 크게? 오케이. 점프가 맞는 게 있었나봐. 트위치에서 얘기해 주시거든 지금. 너무 끝인데? 다 가봐. 너무 끝에였나봐. 저 위에서 눈덩이가 있는데 저기는 좀 약간 조심해서 가야 되더라고. 그러니까 일부러 좀 극악으로 만들어놨어요. 아, 이거 왜 이렇게 떨어지냐? 제대로 놔야 되는데 내 캐릭을.
됐다. 딱 좋아. 진짜 이거는 안 되면 화내도 돼요. 아, 이게 왜 안, 이게 안 돼? 화내셔도 됩니다. 봐봐. 됐는데 내가 이건 못한 거야. 저렇게 점프하시면 되는데 아까 어떻게 다 성공했었는데 거의. 좋아. 딱 좋아, 딱 좋아. 갑니다. 극혐. 다시 보여드릴게요. 섬세하게, 무조건 섬세하게. 절대 바쁘시면 안 됩니다. 마음이 급하거나 소변이 마려우시면 이 게임 못 깨요. 아, 뭔지 아시죠? 소변이 마려우시면 소변부터 해결을 하고 오세요. 절대 급하시면 안 됩니다. 좋아. 응? 이건 점프 실패인가? 망치를 크게 안 돌려서. 아, 망치 크게 돌리면 막 한 번에 점프 뛸까봐 그게 무섭네. 아, 이거 한 번 아까 성공했었거든요. 저 위에까지 올라갔다 떨어졌는데 그때는 완전 쉽게, 아, 이거 쉽다 했는데 뭐로 뭐 별거 아니네. 사람들이 막 어렵다 어렵다 했는데 별거 아니네 이랬는데 해보니까 어렵네. 너무 끝에다. 다시 자리 잡고. 좋아. 딱 좋아, 딱 좋아. 지금 시계 방향으로 스윙이에요? 맞네. 시계 방향이네. 어? 바로? 이걸 각을 바로 만들어주네. 까비. 진짜 완전 핵까비.
아까웠다. 이거는 진짜 아까울만 했어. 머리털을 살짝 밀어주세요. 살짝 살짝 살짝. 됐습니다. 이거 CD게임이냐고요? 아니요. 이제 뭐 이번에 이제 12월 7일에 스팀에서 출시를 할 거예요. 보셨죠? 바로 자리 잡는 거. 이게 바로 근성이죠. 예? 너무 끝에야. 이거 안 돼요. 다시 잡아 자리. 다시 자리 잡게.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그렇지? 좋다 좋다. 회귀 본능이 또 이걸 날 억제시키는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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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극혐! 방금은 성공으로 쳐줘야 되는 거 아닙니까? 좋아. 아, 안 좋아. 아, 좋기는 개뿔. 맨날 좋아? 다시 안착. 살짝. 너무 많이 갔죠? 누가 봐도 저건 못 뛰어요.
됐다. 이 정도면 뭐 나쁘지 않아. 가자. 밀고! 나 망치 최대로 든 건데 뭔가 안 됐나봐. 충족이 안 됐나? 조건이? 뭔가가? 아, 왜 이렇게 아깝지? 다? 아, 간다. 다시 모루로 간다. 이게 안 되네. 이게 안 될 리가 있나? 자세는 잘 잡는데 말이야. 좋아. 아, 저기요. 화나게 하실래요?
미쳐버리겠다 진짜. 돌아버리겠다. 괜찮아. 이런 경우 많았잖아 우리. 아까 그 CCTV에서 이런 걸 연습 많이 해가지고. 자꾸 아깝게가 못 가네. 살짝 미세요. 됐다. 아, 좋아 좋아. 각도 나쁘지 않고요. 힘주면서 각도가 바뀌나봐. 제가 원하는 각도가 여기가 아닌데 자꾸 글로 나가시네. 보는데 가슴이 아파요? 조금 더 슬프게 해드릴까? 내가 완전 슬프게 할 수 있어요. 저 14시간 32분째 방송 중이에요. 이 게임만. 어때요? 마음이 아프죠? 근데 더 웃긴 건 여길 넘어도 끝이 아니에요. 아니래요, 끝이. 좋아.
올라왔죠? 일단은 여기서요. 여기서도 잘하셔야 돼요. 그니까 이 게임이 아니요. 이 게임 착해요. 착해요, 착해요. 아, 착하다. 아, 착하다. 아, 착하다. 아, 착하다. 아, 착하다. 아, 착하다. 손땀. 처음 하는 겁니다. 처음 하니까 아무것도 모르죠. 여기서도 잘해야 돼요. 점프를 잘해야 돼요. 점프를. 아니, 뭔 게임이 기승전 점프야. 설사맵이라고 하죠, 여기? 맞죠? 여기는 기승전 점프야. 모든 것을 점프로. 이런 게임이에요. 이러면 다시 가야 돼요. 다시 가야 돼. 뭐로 또 해야 돼. 응. 왜 넘어갔는지도 지금 모른 채 다시 모루를 하면 됩니다. 그냥 이유는 묻지 마세요. 그냥 하면 돼요. 하라니까 해야지 뭐. 톡, 톡. 개이득이죠? 모루를 다시 연습할 수 있다니. 개이득이지, 이 정도면. 아, 이거 파워가 부족한 건가? 방금 쭉 안 뻗었나? 쭉 뻗었던 걸로 기억하는데 아닌가? 아, 이거 참 아쉽네. 방금은 방향 좋고 파워만 조금 부족했는데. 아, 이건 너무 끝에야. 다시 와봐. 밀어. 될라나 이거? 안 될 것 같지만 한번 해볼게. 더러운 모루 자식. 더러운 모루. 살짝 살짝.
여기서 모루를, 망치를 재련하시면 됩니다. 아, 파워인가? 뭐지? 뭐가 부족하지? 전문가의 소견은 어떻습니까? 뭐가 부족하죠? 아, 손 아파. 살짝. 이렇게 밀면 안 되지. 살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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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짝. 혹? 좋아요. 소림사에서는 망치 등반 기술 안 가르쳐 주냐고요? 저는 배운 기억이 없어서. 네, 안 되죠. 안 될 것 같더라고. 방금은 조금 뭔가 낮았어. 이게 각도가 좀 안 나왔어. 그냥 한번 해봤어요. 아까 올라갔을 때 끝냈어야 되는데 그래야 멋있었는데. 아, 거기서 그걸 못하네. 아니, 거기서 그냥 그걸 못해버리네. 됐는데. 아이씨. 됐는데 이런 소리 하지 마세요. 왜냐면 안 됐잖아, 결국엔. 결과는 안 됐는데요? 아쉬워하면 안 돼요. 이 게임 아쉬워하면 할수록 멘탈이 나가더라고. 서서히 깎아먹는 그 멘탈의 뭐라 그러지? 막 사라지는 느낌 있잖아요. 와, 진짜 아까는 8시간째쯤인가? 거기는 진짜 계속 똑같은 구간을 진짜 계속 지옥같이 돌았거든요. 생각이 든 게 딱 하나 있어. 아, 이거는 분명히 내 멘탈을, 그러니까 내 멘탈이 깨져서 못하는 거다. 그 생각을 했거든? 아니더라고. 그냥 어렵더라고. 하지 마세요.
밥 드시고 오셨어요? 하긴 이런 게임 보면서 밥 먹으면 체하겠다. 체합니다. 진짜 답답해가지고 체해요. 여기서 얼마나 있었냐고요? 별로 안 있었어요, 여기는. 여긴 1시간 반? 지금? 1시간? 1시간 반 정도? 여기 말고 그 CCTV가 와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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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 영상 보면은 14시간 했거든요, 제가 지금. CCTV만 한 8시간 반 정도 보였을 거예요. 진짜로. 장난 아니고. 선물 상자 먹었어요. 깜짝 놀랬지. 거기서 박쥐가 나올 줄이야. 식사요? 아까 라면 하나 먹었어요. 배가 고파서. 라면과 만두로 식기니를 해결하고 다시 켠왕을 하고 있죠. 아, 자 이러다가 죽는 거 아닌지 몰라요. 목소리 좀 잠겨가지고. 이따 뱀 타야 된다고? 그런 건 다 아시네? 게임은 없으신데. 이미 다 들었어요. 시청자분들한테 다 들었어요. 절대로 뱀은 타지 말라던데 너무하시군요? 종범님? 어? 종범님만 나한테 뱀 타라 그랬어 지금. 너무하네. 절대로 뱀 타지 말라고 막 신신당부하는 사람들밖에 없었는데. 지스타에 항아리 코스프레 있었다고? 이 게임 나온 지 꽤 오래됐구나.